응, 단댕이님 어서오세요. 꼭기와 국타 퀴즈왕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시청자분들도 이걸 보시면서 함께 풀어보세요.
위치를 찾기 편리하도록 지구본에 나타난 가상의 선 중 가로선의 이름은 땡땡이다.
정답은 미선이었습니다.
영동지방과 영서지방을 나누는 것은 태백산맥이다.
태백산맥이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인구가 가장 밀집한 지역으로 서울을 중심으로 인천과 경기를 포함한 지역을 땡땡땡이라고 한다.
정답은 수도권이었습니다.
경도의 기준이 되는 선을 뭐라고 하나요?
정답은 본초좌우선이었습니다.
섬, 해안, 하천, 평야, 산지와 같은 땅의 생김새를 땡땡이라고 한다.
정답은 지형입니다.
다음 중 광역시가 아닌 것은?
정답은 서울이었습니다. 서울은 특별시죠.
여름에는 땡땡 쪽에서 바람이 불어 덥고 습하다.
정답은 남동쪽입니다.
우리나라는 연평균 강수량의 절반 이상이 땡땡에 집중된다.
정답은 여름이었습니다.
동해안이 겨울철에 따뜻한 이유 이 두 가지 때문이다. 무엇일까?
태백산맥과 동해바다 때문입니다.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에 발생하는 문제점이 아닌 것은?
정답은 고령화였습니다.
우리나라가 연령별 인구 구성 비율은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나요?
정답은 저출산 고령화 사회입니다.
겨울에 눈이 많이 내리는 울릉도에선 땡라는 외벽 설치했다.
정답은 우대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동쪽에 있는 섬은?
정답은 독도입니다.
한 나라의 주권이 미치는 하늘의 범위를 뭐라고 하나요?
정답은 영공입니다.
해안선이 복잡하고 섬이 많아서 다도해라고 불리는 바다는?
정답은 남해입니다. 아쉽게도 틀리셨네요.
우리나라의 연평균 강수량은 1300mm로 세계 평균보다 많다.
정답은 파랑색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우리나라는 약 70% 이상이 땡땡으로 구성되어 있다.
정답은 산지입니다.
다음 중 가을에 나타나는 자연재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태풍입니다.
일정한 넓이 안에 거주하는 인구로 인구의 밀집 정도를 나타내는 것은?
정답은 인구 밀도입니다.
2004년에 경부고속도로가 완공되면서 1일 생활권이 가능해졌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우리나라는 인구가 적은 지역을 중심으로 교통망이 발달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시멘트
시멘트의 주 원료인 석회석이 풍부해 시멘트 산업이 발달한 곳은?
정답은 동해입니다.
우리나라는 중위도에 위치해 사계절이 나타나고 계절별 기온 차이가 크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우리나라는 대체로 북쪽을 갈수록 춥다.
맞으면
O, 틀리면 X.
X!
정답은 O입니다.
미세먼지는 자연재해다.
마지막 문제네요.
틀리면 O,
맞으면
O!
O, 틀리면 X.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지금까지 꼬끼오 국토 퀴즈왕을 잘 하셨나요? 꼬끼오 국토 퀴즈왕 영상을 보고 집에서 공부를 해보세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